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편하게 말씀하시고.
저는 이제 말을 하다 보면 자꾸 말이 빨라지는 거예요. 근데 말이 빨라지다 보니까 내가 이 말을 다 해야 되는데 말이 너무 빨라지다 보니까 숨이 막히는 거예요.
그렇죠.
<gasps> 그래가지고 말이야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예, 이것도 사실 호흡의 문제일 수.
맞습니다. 맞습니다. 호흡의 문제도 있고, 사실은 이제 다미주신경 이론을 전공하시는 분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우리는 등쪽 미주신경을 이제 작동을 하는 상황도 있고, 또 교감신경을 작동시키는 상황도 있습니다. 교감신경은 이제 반대죠. 아까 얼어붙기. 교감신경은 빨라집니다. 말도 빨라지고 뭐 달리기도 해야 되고 도망가야 되고 그러다 보면 흑흑대죠. 그렇게 방어기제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의식할 수 있을 때는 낮추고 숨을 참고 입을 닫는 연습을 자꾸 하시고, 말을 할 때도 조금 숨을 먼저 생각하고 평소에 연습을 좀 하셔야 서로 처음부터 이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빨리 한다고 다 알아듣진 않잖아요. 근데 말을 빨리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약간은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스트레스가 조금 많거나 아니면 방어기제를 작동하고 있거나 불안감이 있고 안정감이 적어서 100% 맞지는 않지만 집요하게 흑백 논리로 따지는 사람들은 지금 얘기했듯이 안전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안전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밟았는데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으면 가겠습니까? 안 가겠습니까? 100%가 안전한 길로 가야 돼요. 그러려 그러면 독재, 흑백 논리가 돼야 돼요. 네 편, 내 편, 이게 이제 다 생존하고 관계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아직까지 대뇌 피질이 조금 발달이 덜 됐거나 지금 교감신경 뭔가를 방어기제를 하고 있겠구나라고 판단을 좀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그냥 좀 이상 이것다기보다는 우리가 신경을 자율신경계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그들은 고러한 영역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구나, 좀 안정감을 줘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 내가 좀 편해지겠죠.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를 의식한다고 잘 되진 않고, 그죠? 그래서 평상시에 이제 조금씩 노력을 좀 하면서 좀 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질문보다는 오늘 이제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 되게 좋은 의미로 머리가 많이 복잡해진 것 같아요. 다 우리 아이한테 해당된 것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이제 태어났을 때부터 못 걸으니까 아치가 이렇게 무너졌던 아이인데 이제 걷는데 평발이었거든요. 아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인위적으로 교정력 깔창으로 이제 아치를 높여줘서 걷고 있고 또 호흡도 입 벌리고 <laughs> 자고 있고 이제 선생님 강의 들으면서 아, 그러니까 시도는 한번 하려고 테이프는 샀었어요. 근데 너무 또 장기가 예민하니까 붙이다가 실패를 하고.
그렇죠.
근데 이제 듣다 보니까 이제 또 팁도 생기고 이제 아 그러면 쌤 말대로 일상생활에서 얘가 이게 안전하다는 것부터 해야 되는 거구나.
그렇죠.
왜냐면 저는 이제 실패했기 때문에 포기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오히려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주변에서 포기하는 모습이 보이면 자기는 더 큰 걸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는 진화하는 과정에서 적당한 무리 안에서 섞여서 그 소속감을 느껴야지만 안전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불면증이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도 그런 거예요. 예전에는 모닥불 피아노가 도닥도닥거리고, 왜냐하면 밤에 맹수가 나타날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한 15명에서 한 50명까지 집단을 이뤄갖고 거기 적막하게 잠 못 자는 사람들 뭐 다 막고 자면 잠이 안 옵니다. 왜 우리 머리는 시끄럽고 토닥토닥하고 누가 지켜주고 좀 떠들고 해야지, 아, 나를 지켜주고 있구나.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누가 나를 봐주고 있구나. 머리에 이제 그런 게 남아있는데, 여러분 애들한테도 나도 똑같이 이렇게 하고 있을게, 예를 들면. 네가 안 되는데 나도 안 된다. 그래서 답답하긴 하겠지만 그냥 한번 이게 얘한테 안전을 주려고 하는 거지. 근데 그런 식으로 조금 접근을 하면 되는데, 얘가 안 되면, 아, 그래. 내가 먼저 이걸 포기하면 사실은 조금은. 이거 저는 이론적이긴 하지만, 이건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이제 이런 팁을 좀 가져가시는 게 실제적으로 훨씬 잘하실 겁니다, 저보다. 근데 저는, 아, 얘들이 바라보는 세계는 그럴 수가 있으니까, 뭐 그런 것들을 제가 설명을 이제 해드리는 거죠.
입에 테이프를 붙이니까 이게 호흡이 되게 가빠지는 것 같은 거예요, 애가. 그래서 혹시나 내가 자는 사이에 얘가 숨을 못 쉬게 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낮에 비치세요, 낮에.
맞아요.
낮에 옆에서 보고, 예를 들어 진짜 호흡이 가빠지는 것 같으면 처음에도 붙일 때, 막 붙이면 되고, 세로로, 느슨하게.
그걸 붙여놓고, 예를 들어 꽉 붙이면 답답할 거잖아. 지금 많이 하던 걸 하니까. 그럼 살짝 붙이고 떨어져도 괜찮아. 떨어졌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거야. 호흡이 가빠지면 어떠냐?
디귿자 형식으로 이렇게 막 잡아주는 것도 있더라고요. 디귿자로 이렇게.
이제 마이오 테이프라고 있는데
네. 근데 아예 다 막는 게 더 좋은 거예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꼭 그렇지는 않은데, 이제 마이오 테이프는 우리나라에 나오진 않고 이제 미국에서는 나와요. 그런 테이프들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결국은 입이 안 벌어지도록 주변의 근육을 잡아주는 거예요.
아,
뭐 그걸 써갖고 되면 그걸 해도 돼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입을 막는 게 중요하지.
음,
스스로 다물 수 있으면 좋은데.
음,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가장 접착력이 약한데 나도 모르게 떨어지면 이게 잡아줍니다.
음,
그 정도만 해도 돼요.
음,
그러다 보면 붙어있습니다. 근데 이제 수면 무호흡이 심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계속 떨어지니까 어떤 사람들이 두 개 붙이고 다니기도 하죠. 그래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애들 같은 경우는 떨어져도 좋은데 이렇게 붙이는 게 니한테는 안전하게 위해서 훨씬 좋은 거예요. 계속 반복적으로 내가 괜찮아, 괜찮아.
음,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뭐 이것도 비싸니까 이게 더 좋을 수 있어요. 제가 사실은 이거 수입해가 팔아먹고 해서 다 알아는 봤습니다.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 종류가 많아요. 뭐 이렇게 마스크처럼 해갖고 있는 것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뭐 더 없으시면 일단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네.
네.